햇빛을 분광기로 관찰할 때 나타나는 연속적인 색의 띠로 태양이나 백열 등과 같이 고온의 광원에서만 관찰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연속 스펙트럼. 다음 물질들을 녹인 수용액으로 불꽃 반응 실험을 했을 때 질산 나트륨과 같은 불꽃 반응색을 나타내는 물질은 무엇일까요? 일. 질산 바륨, 이. 염화나트륨, 삼. 질산 칼륨, 사. 황산구리 이, 오. 염화 스트론튬. 이. 염화나트륨. 불꽃 반응 실험을 할 때는 온도가 매우 높고 무색이라 불꽃 반응색을 관찰하기 좋은 이 불꽃에 니크롬선을 넣어 관찰하게 됩니다. 이 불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겉불꽃. 가스렌지 위에서 끓고 있던 찌개 국물이 넘치면 가스불의 색이 노란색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찌개 안에 포함된 원소의 종류는 무엇일까요? 나트륨. 물의 전기 분해 시 마이너스 극에서 발생한 기체로 성냥불을 가까이 가져가면 퍽 소리를 내며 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연소하더라도 공해 물질을 내뿜지 않아 석탄, 석유를 대체할 무공해 에너지원으로서 중시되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수소. 이것은 산소나 물과 반응하지 않아 광택이 잘 유지되므로 장신구의 재료로 이용됩니다. 치아의 충전 재료도 이용되고 아이의 첫돌을 축하하는 선물로 많이 이용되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금. 이것은 연필심과 다이아몬드를 이루는 원소입니다. 생물의 구성 원소 중 산소 다음으로 가장 많은 원소이며 원자 번호는 육 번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탄소. 물의 분해와 합성 실험을 통해 물이 원소가 아님을 확인하고 물질에 관한 이론 중 가장 설득력 있는 과학자로 평가받던 아리스토텔레스의 의견이 옳지 않음을 증명한 프랑스 과학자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부아지에. 금속 원소 중 상온에서 유일한 액체 상태인 이것은 중세 연금술에 널리 사용되었고 근대에 와서는 온도계나 기압계와 같은 과학장치, 수은등, 형광등, 수은전지, 치아 충진용 아말감, 전극 등으로 사용하였습니다. 미나마타병의 원인이 되기도 했던 이것은 무엇일까요? 수은. 금속 원소의 불꽃을 분광기로 관찰할 때 특정 부분에만 나타나는 밝은색 선의 띠로 리튬이나 스트론튬처럼 불꽃색이 비슷한 원소도 이것을 사용하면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선 스펙트럼.